그럼 이제 그때 나왔던 이야기 중에서 우리가 흔히 가질 만한 질문 몇 가지를 한번 짚어볼게요. 우선은 제일 중요한 질문, 현금성 복지라는 게 필요하냐? 현금으로 국가가 개인한테 보장해 주는 게 지금 필요한 거냐? 교육을 해줄 수도 있고, 직업훈련 시켜줄 수도 있고, 요양보호사를 보내줄 수도 있고, 국가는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잖아요. 또 도로나 건물을 지어줄 수도 있고, 왜 그렇게 안 하고 돈을 주는 거냐? 첫 번째, 자영업자가 너무나 어렵습니다. 지금 우리의 경제가 사실 수십 년 동안 고성장을 하면서 지금 선진국 반열에 들었잖아요. 완전히 후진국에서 선진국까지 오는 이 과정에서 나라 전체가 좋아진 것 같지만 사실은 수출 대기업만 좋아졌어요. 수출 대기업만 비즈니스도 굉장히 잘 되고 고부가 가치화 되면서 거기서 종사하는 분들 임금도 올라가고 처우도 괜찮아졌습니다. 그런데 이 돈이 내수에 풀리지 않아요. 왜냐하면 거기서 일하는 분들은 아주 극소수이거든요. 그리고 예전처럼 국내 중소기업한테 수출 대기업들이 협력업체들한테 하청을 주고 돈이 풀리게 하는 구조였다면 그래도 돈이 좀 풀릴 텐데, 이제는 이 대기업들이 국내의 협력업체들한테 일감을 주지 않아요. 이제 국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global value chain에서 다 아웃소싱을 하죠. 게다가 이제는 공장마저 외국에 지어서 고용도 많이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돈이 풀리질 않습니다. 돈을 많이 벌긴 버는데 어떻게 풀어야 되죠? 국민들에게 현금이 늘어나야 지역에서 소비를 할 수가 있고, 지역에서 소비를 해야 자영업자도 살고 내수 소비가 살아납니다. 그래야 이 수출 부문 말고 내수 부문도 좀 활력 있게 돌아갈 수가 있는데요. 그렇게 되려면 구매력을 줘야 됩니다. 자영업을 살리기 위해서 현금 복지 정말 필요한 거죠. 또 하나는 정부의 효율성 측면입니다. 정부 예산이 지금 굉장히 늘어나요. 지난 20년 동안 100조 원에서 500조 원으로 늘어났습니다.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. 앞으로 한 5년, 6년 만에 이제 이게 600조, 700조 될 겁니다. 이 돈이 근데 전통적으로는 공무원이 심사해서 보조금으로 나눠주는 돈으로 사용되거나, 건물이나 도로를 짓는 데 사용하거나, 아니면 공무원을 더 채용해서 월급을 주는 데 사용하거나 뭐 이런 데로 사용을 많이 해요. 그런데 이렇게 나눠주면요, 공무원이 심사해서 나눠주는 보조금은 공무원의 권한이 너무 많이 세지게 됩니다. 도로 생각해보면 도로 건물은 정말 필요 없는 거 지방에 많이 짓고 있습니다. 이 돈이 다 어디로 가죠? SOC 짓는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도로 지으려면 그 땅 사야 돼요. 국가가. 굉장히 비싼 돈 주고 사는데 그 땅 주인한테 갑니다. 그리고 그 도로 짓는 건설회사한테 갑니다. 이런 데로 다 가버리는 거예요. 국민들 개인한테 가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직접 개인한테 나눠주면 훨씬 더 개인들이 소비를 하기 때문에 소비를 하면서 경제가 활성화되고 삶이 더 안정될 수 있죠. 예산이 늘어나는데 이것을 잘 쓰기 위한 방법이기도 한 겁니다. 현금으로 나눠주는 것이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한테 현금이 점점 더 많이 필요해지고 있어요.
이것을 경제에서는 구독경제라는 말로 요즘 표현하기도 합니다. 일단 집만 생각해봐도요. 전세가 다 월세로 바뀌고 있죠. 그리고 매달 현금이 나가야 됩니다. 그리고 옷. 요새 이 매달 얼마씩 내면은 원하는 옷을 빌려 입을 수 있는 서비스 있죠. 커피, 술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걸 구독 서비스라고 그러죠. 자동차, 현대자동차에서 새로 나왔죠. 일정한 돈을 매달 내면은 원하는 차를 탈 수 있는 그런 이 서비스예요. 이게 이제 소유경제가 공유경제로, 구독경제로 바뀌어간다는 뭐 이런 이 경제 큰 흐름인데요. 여기서는 현금 흐름이 중요해요. 한 번에 내서 해결되지 않으니까. 그러면은 매달 현금이 필요합니다. 어디서 와야 되죠? 월급으로 와야 되는데 일자리는 불안정해요. 그러면 누군가가 소득 보장해줘야 되는데 국가가 할 수 있는 일인 거죠. 또 다르게 복지 수혜자 측면에서 보면 복지 수혜자들이 이제 단순하지 않아요. 예전 같으면은 장애인이라고, 지체 부자유자라고 생각해 보세요. 지체 장애인들은 예전엔 휠체어를 주고 이동할 수 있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정도로 생각을 했단 말이죠. 그러면 그렇게 욕구가 단순할 때는 국가가 서비스를 보내줘서 할 수 있어요. 이동만 할 수 있게. 근데 요즘 그런 정도가 아니고 어려운 분들, 장애인들이라고 하더라도 문화생활도 해야 되죠. 교육도 받아야 되죠. 예술활동도 해야 되죠. 아주 다양한 영역에 욕구가 있습니다. 다 채워줘야 됩니다. 근데 국가가 그거를 하나하나 다 채워줄 수가 없습니다. 국가가 연극도 상영하고, 국가가 영화도 상영하고, 국가가 음악도 가르쳐주고 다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현금으로 주는 게 필요해지는 거죠. 선택의 자유를 더 많이 주는 복지가 필요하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얘기인데 일자리 개념이 달라졌잖아요. 일자리가 과거에는 한 번 들어가면 평생 동안 일하는 일자리고 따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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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달 월급이 나오니까 그 월급으로 살면 되는 것이었는데, 그리고 들어가면 뭐 30년 40년 있으니까 계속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였죠. 그런데 지금은 일을 하다가 안 하다가 직장을 이 직장 다녔다 저 직장 다녔다가 하는 분도 너무나 많고, 공장 다니다가 그 공장 이제 제조업이 위기를 맞으면서 문을 닫게 되거나 그 업종 자체가 바뀌게 되면은 소프트웨어 배워서 소프트웨어 코딩하는 개발자로 취업해야 돼요. 근데 그러려면 공장에서 기계 만지다가 그만두고 교육을 받아야 되죠. 소프트웨어 코딩이 한 달 배워서 됩니까? 그래가지고는 안 되거든요. 1년, 2년 교육을 받아서 꼭 소프트웨어 아니더라도 다른 기능을 익혀서 옮겨가야 된단 말이죠. 이 사이를 메꿔줘야 돼요. 그리고 요새 직장 다니다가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프리랜서 하시다가 또 육아 하시다가 다시 직장으로 가시거나 하는 분들도 있어요. 요 사이사이가 있습니다. 이거 다 메꿔줘야 되는 거죠. 그러려면 월급만으로는 이 불안정성이 해소가 안 되고요. 예전에 월급이 담당하던 부분을 국가가 소득으로 채워줘야 되는 부분이 생깁니다. 지금 말씀드린 게 다 현금성 복지의 필요성이에요. 이 중에서 현금성 복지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기본소득이죠. 국가가 조건 없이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개인에게 월급처럼 매달 현금으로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게 기본소득인데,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다음 질문이 또 들어오죠. 현실적인가?
현실성이란 질문 안에 두 가지의 질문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정책이 정말 현실적으로 효과가 있을 거냐. 두 번째로는 이 정책에 필요한 돈은 구할 수 있는 거냐. 사실은 크게 세금을 더 걷지 않고도 시행할 수 있는 제도가 기본소득 제도입니다.